자, 이 고추꽃을 보면은 생각나는 시가 하나 있습니다. 나태주 시인의 당신 생각하느라 꽃을 피웠을 뿐이에요. 고추가 저한테 하는 말인 것 같습니다. 고추꽃 정말 예쁘죠? 그래서 고추밭만 이렇게 둘러봐도 기분이 좋긴 합니다. 고추가 저에게 해주는 말이니까 여러분 고추밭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자, 화이팅 합시다. 안녕하세요. 자, 이 시간에는 우리가 이제 이렇게 다니다 보면은 고추꽃이 이렇게 많이 폈잖아요. 그러면은 고추꽃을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활짝 펴져 있는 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6장, 그리고 여기도 6장, 이렇게 고추꽃이 이렇게 펴져 있는데요. 어떤 고추들은 여기 보시면은 여기 얘도 6장, 5장이잖아요. 고추 꽃잎장 수가 다 다릅니다. 그리고 이제 고추꽃도 어떤 거는 크고요, 또 어떤 거는 작습니다. 그래서 이제 거기에 대해서 이제 잠깐 설명을 드릴 텐데요. 일단 고추꽃은요, 이게 오전에는 이렇게 활짝 핍니다. 그래서 이렇게 활짝 피고 꽃잎장이 크고 이렇게 돼 있는 게 고추가 큰 게 열려요. 근데 이제 가끔 가다 보면요, 고추 꽃이 아주 작은 것들이 생기는 게 경우가 있습니다. 나중에 꽃잎장도 5장이고요. 고추 꽃이 유난히 작은 애들이 나중에 보여요. 걔네들은 우리가 생각하는 돌고추가 됩니다. 돌고추. 안 자라는 고추 있죠. 그 이제 우리가 돌고추라고도 하는데, 저기도 고추 꽃잎장이 이것도 예쁜데요. 이렇게 위에 달려있는, 여기 위에 달려있는 것들도 이렇게 크고 예뻐야 됩니다. 여기는 거의 한 2m 키 정도 되는데요. 자, 제가 이제 얘기를 하고자 하는 거는 고추 꽃잎 장수가 왜 많아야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릴 건데, 이 고추 농사를 우리가 이제, 저는 그냥 고추 농사를 짓는 농부입니다. 그래서 농부는 고추 농사를 짓는 목적이 돈이 돼야 됩니다. 돈이. 그래서 이게 우리 고추를 홍고추라든지 그 다음에 금고추로 팔았을 때 무게로 팔잖아요. 그래서 무게가 많이 나가야 돼요. 자, 그러려면 우선 착과 수량이, 고추가 달리는 이 착과 수량이 많아야 됩니다. 고추가 많이 달려야 되죠. 그리고 고추 한 개당 무게가 또 무거워야 되고, 그리고 또 과피도 두꺼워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고추 씨를 크고 많이 만들어야 돼요. 그 역할을 하는 게 이 꽃잎장 수입니다. 여기 안에 들어가 있는 꽃잎장 수.
이 꽃잎장 수는요, 여기 이제 고추가 이렇게 피어 있잖아요. 여긴 또 7장이네요. 이 고추 꽃잎장 수는 수술, 여기 들어있는 수술의 수하고 관련이 많아요. 이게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 수술 한 개당 여기에 안쪽에 쭉 있는 게 수술들입니다. 쭉 둘러싸고 있는 것들이 이 수술 한 개당 씨앗을 40개를 만든다고 가정을 했을 때 이 꽃잎장이 5개면은 기본적으로 이제 200개의 씨앗이 만들어져요. 그러면은 이 고추 꽃잎장 수가 이렇게 7장이 되면요, 4, 7, 28, 280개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술이 많아지면은 씨앗이 많아져서 무게도 당연히 늘어나요. 그래서 이제 저는 이렇게 해가지고 계속 고추 꽃잎장 수가 6장 이상이 되도록 유지를 하려고 항상 노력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보급하는 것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하고, 나중에 이렇게 꽃이 이렇게 떨어져야 돼요. 쏙 빠져야 되는데 안 빠지는 경우가 많죠. 얘도 이렇게 쫙 펴져 있는 것, 이렇게 펴져 있어야 됩니다. 근데 이제 나중에 얘네가 수정이 되고 그러면은 오므라들죠. 다 오므라듭니다. 예쁩니다. 그죠? 고추꽃 정말 예뻐요. 이렇게 6장, 7장이 되면은 정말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고추 꽃잎장 수를 이렇게 이제 크게 하고, 그 다음에 고추가 이렇게 쫙 펴지게 고추 꽃도 크게 만드는 것이 뭐냐면은 대표적인 게 미량 요소들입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미량 요소를 한 달에 한 번씩 주라고 하잖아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렇게 복합 비료, 수용성 비료에는 그래서 미량 요소들이 다 들어 있습니다. 꽃가루 양이 많을수록 수정하고 착과에 유리합니다. 그래서 꼭 우리가 이제 고추를 키울 때, 그래서 제가 이제 미량 요소를 그때그때 주라고 하는 얘기가 그겁니다. 그래서 굳이 이제 힘들게 할 필요 없이 그냥 미량 요소 그 하나 사가지고요, 한 500원짜리 사면 나와요. 5,000원짜리 하나 한 봉지 사면 됩니다. 미리건 사가지고 그냥 주시면 돼요. 대신에 많이 주면 안 됩니다. 미량 요소는 일반 우리 다량 요소에 비해서 10분의 1 수준만 주면 돼요. 근데 이제 너무 많이 주면 또 문제가 생깁니다. 그리고 이제 얘네들한테 작용하는 게 또 인산입니다. 인산. 이 인산이 여기 꽃이 피고 지는데 영향을 많이 줘요. 그래서 이제 인산비료 제가 많이 말씀드렸고 하니까 미량요소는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꾸준히 이제 관주로도 한번 밀어줄 수 있으면 밀어주고요. 근데 이제 수용성 비료에 들어있기 때문에 조금씩만 더 추가해서 주시면 됩니다.
엽면 시비도 한번 하시고요. 그렇게 하시면은 꽃잎 장수가 많아지고 꽃이 활짝활짝 펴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수정도 잘 됩니다. 꽃이 일단 크고 예뻐야 됩니다. 꽃은 무조건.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고추 꽃잎 장수가 많아야 되는 이유 어떻게 하면 되는지 잠깐 설명드렸으니까 참고하시고, 여기도 엄청 예쁩니다. 고추 꽃, 야, 여기 약간 예쁘게 피었네요. 이렇게 매끈하게 피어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하고요. 오늘 마무리 할게요. 고맙습니다.